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오늘은 10월 23일 토요일입니다. 오늘도 가족들과 또 친구들과 즐거운 주말 되시기를 바라면서요. 그럼에도 오늘 묵상할 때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의 묵상은 에스겔 38장 1절에서 9절 말씀을 통해서 곡을 향한 예언, 곡을 향한 예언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드라마 바이블로 함께 본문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38장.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마곡 땅에 있는 로스와 메섹과 두발 왕 곧 곡에게로 얼굴을 향하고 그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로스와 메섹과 두발왕 곡아, 내가 너를 대적하여 너를 돌이켜 갈고리로 네 아가리를 꿰고 너와 말과 기마병 곧 네 온 군대를 끌어내되 완전한 갑옷을 입고 큰 방패와 작은 방패를 가지며 칼을 잡은 큰 무리와 그들과 함께한 방패와 투구를 갖춘 바사와 구스와 붓과 고멜과 그 모든 떼와 북쪽 끝에 도갈마 족속과 그 모든 떼 곧 많은 백성의 무리를 너와 함께 끌어내리라. 너는 스스로 예비하되 너와 네게 모인 무리들이 다 스스로 예비하고 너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될지어다. 여러 날 후 곧 말년에 네가 명령을 받고 그 땅 곧 오래 황폐하였던 이스라엘 산에 이르리니 그 땅 백성은 칼을 벗어나서 여러 나라에서 모여 들어오며 이방에서 나와 다 평안히 거주하는 중이라. 네가 올라오되 너와 네 모든 떼와 너와 함께한 많은 백성이 광풍같이 이르고 구름같이 땅을 덮으리라.
아멘. 9절까지만 봤습니다. <clears throat> 본문 요약은 이렇습니다. 여호와께서 에스겔에게 마곡 땅에 있는 나라들을 향해서 예언하라고 하십니다. 마곡 땅의 왕 곡을 돌이켜 그와 그 모든 백성의 무리를 끌어내겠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칼을 벗어나서 평안히 거주할 때에 곡이 이방연합군이 광풍같이 이루고 구름같이 땅을 덮을 것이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질문과 묵상하기 1.
이 사람은 도저히 구원받을 수 없다고 생각하여 내가 복음을 전하기를 꺼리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2절 봅니다. 인자야, 너는 마곡 땅에 있는 곡 곧 로스와 메섹과 두발왕에게로 얼굴을 향하여 그를 쳐서 예언하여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의 에스겔에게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는 악의 세력 내지는 악한 세상을 상징하는 마곡 땅의 왕 곡에게로 얼굴을 향하여 그에게 예언하라고 하십니다. 선지자는 주로 하나님의 백성을 향해 메시지를 선포하죠. 하지만 에스겔은 이방 나라를 향해서도 하나님의 메시지를 선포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을 떠나 사는 자들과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을 향해서도 우리가 전해야 한다는 사명, 뜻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죠. 하나님은 온 세상의 주가 되시기 때문에 그들도 구원받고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도저히 구원받을 수 없다고 생각하여 내가 복음을 아예 전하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반드시 그 사람에게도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인간의 생각은 참 간사하기도 하고 또 잘못된 빗나간 생각을 할 때가 많죠. 저도 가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아, 저 사람은 도저히 구원받기가 쉽지 않겠다 라고 생각할 때가 있었는데요. 그 생각을 저는 이제 오늘부터 버리고 누구에게나 복음을 전하는 그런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그랬으면 좋겠어요. 가족이든지 이웃이든지 사촌이든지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2번 봅니다. 물질, 명예, 정욕의 갈고리에 꿰어 내가 모든 것을 책임지려고 인생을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상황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고 있습니까? 4절에 보면 너를 돌이켜 갈고리로 네 아가리를 꿰고 너와 말과 기병 곧 네 온 군대를 끌어내되 완전한 갑옷을 입고 큰 방패와 작은 방패를 가지며 칼을 잡은 큰 무리와 마곡 땅의 왕 곡을 중심으로 한 다섯 나라의 연합군은 거대한 연합전선을 구축하며 조그마한 나라 이스라엘을 침공할 만반의 준비를 합니다. 말과 기마병을 끌어내고 완전한 갑옷을 입고 큰 방패와 작은 방패를 가지고 칼을 잡은 두 큰 무리와 방패와 투구를 갖춘 많은 백성을 준비합니다. 이들의 준비는 사실상 이들을 다 드러내어 심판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일어나는 일이죠.
자기 힘을 믿고 일어나는 듯한 세력도 모두 주님의 주권 안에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아셔야 합니다. 따라서 성도는 어떤 상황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구원을 바랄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물질, 명예, 정욕, 갈고리 깨어 내가 모든 걸 책임지려는 인생을 살 때 우리는 피곤합니다. 또 할 수도 없죠. 모든 걸 우리가 하나님한테 맡기고 그 맡길 수 있는 믿음이 큰 믿음 아니겠습니까? 어떤 상황에서도 어떤 환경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구원의 하나님을 바라보며 오늘 또 믿음으로 담대하게 나가시기를 축복합니다. 3. 육적으로 평안하다 할 때 그때가 영적으로 위기임을 인정합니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머물고자 오늘 어떤 적용을 하겠습니까? 8절 9절을 봅니다. 여러 날 후 말년에 네가 명령을 받고 그 땅 곧 오래 황무하였던 이스라엘 산에 이르리니 그 땅 백성은 칼을 벗어나서 열국에서부터 모여 들어오며 이방에서부터 나와서 평안히 거하는 중이라. 네가 올라오되 너와 네 모든 떼와 너와 함께한 많은 백성이 광풍같이 이르고 구름같이 땅을 덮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7절은 너의 직접적으로 곡을 가리키나 종말의 때에 하나님의 백성을 방해하는 사탄의 세력으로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곡이 이방연합군의 사령관인 것과 같이 사탄은 악한 세력의 우두머리입니다. 그런데 이 사탄의 연합군은 광풍같이 엄청난 파괴력을 가진 구름같이 광대한 세력이라는 것이죠. 종말의 때를 살아가는 우리 주변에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 사단의 세력이 무수히 많습니다. 코로나도 그 일부의 하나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육적으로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사탄의 공격으로 멸망이 갑자기 이르게 된다는 것이죠. 사탄의 시험과 공격을 받을 때 성도는 낙심하지 말고 이를 영적인 잠에서 깨어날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환난 가운데 자기 죄를 회개하는 자가 사탄의 시험과 공격을 이길 수가 있고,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예배 자리에 나와서 말씀을 드릴 때 우리가 사탄의 공격에서 이길 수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육적으로 평안하다, 여러분 지금 그럴 때가 아니죠. 평안할 때가 아니죠. 영적으로 위기감이 지금 모두에게 어떤 면에서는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저도 이렇게 많이 기도하지 못하고 또 많은 예배를 드리지 못한 것을 볼 때 참 마음이 그렇게 무겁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머물고자 오늘 어떤 저격을 하겠습니까? 오늘 또 말씀을 보면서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복된 주말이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믿지 않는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지도 않고 물질과 명예, 각종 중독의 갈고리에 꿰어 육신의 정욕을 쫓아 살아온 저를 용서해 주옵소서. 육적으로 평안할 때가 사탄의 연합군이 총력을 기울여 공격해오는 영적인 위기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믿음의 공동체에서 말씀을 따라 살며 승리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400장 험한 시험불 속에서 찬양 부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되시기를 바랍니다.
딱 일주일만 쿠팡이츠 첫 주문이면 에그드랍 시그니처 브런치 세트 8,000원 할인.
험한 시험물 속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노한 풍랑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권세 능력 무한하사 모든 시험 이기고 풍랑까지 다스리는 주님 앞에 비오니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평안할 때, 안전할 때가 정말 영적인 위기인 것을 깨닫고 우리가 늘 깨어 기도하며 예배하는 삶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죄악길에 빠진 이 몸 캄캄한 데 헤매며 부르짖는 나의 온 들으소서 내 주여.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아멘.